안녕하세요 보베드림입니다. 지금 보시는 차량은 포르쉐 파나메라 플래티넘 에디션입니다. 2016년식이며 97,000km대 주행거리를 가지고 있습니다. 무광 그레이 컬러로 래핑이 되어 있으며 출고 색상은 블랙입니다. 선 루프입니다. 20인치 휠 타이어입니다. 엔진룸입니다. 실내 살펴보겠습니다. 핸들입니다. 패들 시프트와 크루즈 컨트롤이 적용되었습니다. 계기판상 주행 거리는 97,984km입니다. 센터페시아입니다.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입니다. 어라운드뷰가 적용되었습니다. 열선 시트와 통풍 시트입니다. 뒷좌석입니다. 트렁크입니다. 전동 트렁크입니다. 지금까지 보비드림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